네, 여러분, 희소식입니다. 너무 긴급한 내용이라서 제가 자다 말고 부랴부랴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개인택시 화성 상주 양수교육 추가 접수 약 이백 명에 가까운 인원을 추가 접수합니다. 십이월 오일 화요일 공구 시 접수입니다. 이 내용 빠르게 살펴볼게요. 자, 여러분, 이 내용이 답니다. 십이월 오일 화요일 공구 시에 올해가 가기 전 이백 명에 가까운 인원을 추가 접수한다. 야, 우리 교통안전공단 열일하네요. 고맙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끝나기 전 마지막 교육 기회를 잡아보세요. 화성 세기수 구십육 명, 상주 세기수 구십육 명 모집입니다. 상세 내용 알아볼게요. 자, 교통안전공단 홈페이지에 오늘 내용이 떴습니다. 여기 나와 있죠. 이십삼 년 십이월 오일 화요일 공구 시부터 접수가 시작됩니다. 상주 구십육 명, 화성 구십육 명 추가 개설. 마찬가지로 택시 자격증 유효 확인 필요하고요. 상주는 각각 기수당 서른두 명씩 세 기수 해서 구십육 명이고요. 화성 역시 서른두 명씩 세 기수. 그러니까 총 여섯 기수에 서른두 명씩 백구십이 명이 되는 겁니다. 교육 접수 매뉴얼 빠르게 살펴드릴게요. 이전하고 동일합니다. 교육 접수 준비부터 기타 유의사항까지 빠르게 살펴드릴게요. 자, 교통안전공단 들어가서 로그인해서 회원가입 안 돼 있으신 분들은 회원가입합니다. 사전에 택시 자격증 당연히 있으셔야 되고요. 본인 인증하시고 교육 예약, 택시 양수교육 안내 들어가서 마이페이지에서 지원 자격 확인 눌러주시고 동의합니다. 클릭. 택시 자격증 사전 준비해서 인증 절차를 거쳐주세요. 여기까지가 교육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지금 N수생이 많아서 다들 많이 해보셨죠? 저도 해봤습니다. 야, 여기가 이 화면이 지금 피말려요. 그쵸? 도대체 이제는 여섯 개밖에 없기 때문에 어디를 선택하느냐는 여러분의 로또 달려 있습니다. 저번에도 이렇게 대기를 했더니 서비스 접속 대기 시간이 무려 뭐 이만 분, 이천 분 이렇게 떴었고요. 여기서부터는 로또의 시간이다. 동의함 눌러주시고 주민번호, 면허 종류, 결제 방법 누르고 인증수단, 그리고 동의함, 동의함, 교육 예약까지 하면 이제 예약이 완료되었습니다. 대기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되고 결제하면 되거든요. 여기까지입니다. 올해가 가기 전 마지막 로또의 행운은 누구에게 돌아갈 것인가? 백구십이 명의 주인공을 찾습니다. 접수 당일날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할게요. 더 자세한 내용은 제 채널 커뮤니티를 통해서 확인해주세요. 여러분, 행운을 빕니다. Fingers crossed. 감사합니다.